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네, 폭탄 세일 계속 이어집니다. 자, 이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칠만 원 이상 무료 택배입니다. 네, 자, 어, 원가 이하인 것도 많고, 네, 원가 세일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 네, 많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토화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오백육십 번부터 네, 출발합니다. 오백육십 번은 국내분이고요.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얘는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화분이고요. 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더 거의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넓은 것도 있고 좁은 것도 있고 그러네요. 자, 오백육십 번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오백육십일 번입니다. 수입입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이거 하나에 사천 원짜리인데, 네. 색깔은 음, 세 가지, 분홍색, 하늘색, 보라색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백육십일 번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사천 원짜리. 오백육십이 번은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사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얘는 이렇게 수제화분으로 되어 있었나? 그래서 좀 단가가 있는 것 같고, 국내분이라 네, 다 똑같이 생겼어요. 화분은. 오백육십이 번 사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자, 토화분이고요. 오백육십삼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칠 점 오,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어, 이 앞전에 올려가지고 많이 나가고 이제 둘레에서 여덟, 아홉 개 남았네요. 자, 파란색도 있고, 자, 이런 색도 있고, 네. 자, 오백육십삼 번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자, 오소여분입니다. 오백육십사 번 가로, 가로가 팔, 높이가 십육, 만 삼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어, 이게, 어, 마른 목골로 된 거 사각이 있고 위에가 동그란 것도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분홍색은 동그란 거 두 개 남아있네요. 자, 오백육십사 번 만 삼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오백육십오 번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얘도 국내분입니다. 네. 두 개 칠천 원. 이렇게, 어, 저기도 있고, 음, 반짝거리는 것도 있고, 무광도 있고, 유광도 있고 그럽니다. 자, 오백육십오 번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오백육십육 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아니 세로가 팔, 높이가 칠, 칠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얘는 파란색도 있고, 네, 빨간색도 있습니다. 자, 오백육십육 번 칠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오백육십칠 번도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음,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습니다. 모양이 두 가지예요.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예, 색깔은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육십칠 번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가겠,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토화분입니다. 사각이고 다섯 개 남았네요. 가로가 십구, 높이가 십삼 점 오, 이만 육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갑니다. 네. 자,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생겼고, 이 파란색이 두 개고, 어, 그린색이 세 개 남았습니다. 자, 오백육십팔 번 가로가 십구, 높이가 십삼 점 오, 이만 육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수제화분인데 이거는 유튜브에 제가 처음 올린 거예요. 올리지 말라 했는데 제가 올리는 거 재고 갖고 있으면 안 돼서 제가, 어, 우리 매장에 심으려고 그랬는데 제가 매장 정리 중이라 이렇게, 어, 사각이 세 개 있고 동그란 것이 하나 있어요. 근데 가격은 똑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거는 바닥이 동그란 이렇게 사각은 이렇게 생겼고, 어, 동그란 거는 오, 이렇게 생겼어요. 커요. 예. 자, 이게 얼마짜리냐? 십만 원짜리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칠만 원. 음, 엄청 이쁘죠? 자, 사각은 십사 센티미터 갑니다. 높이가. 그 다음에 이십이, 높이가 이십이 센티미터, 높이가 이십이 센티미터, 가로가 십사 센티미터 갑니다. 네. 요거는, 어, 십오 좀 높고 다 틀리네. 요 십오 센티미터. 얘가 제일 크다. 십육 센티미터 가고 십오, 십사 그러네요. 이게 <laughs> 또 조금씩 틀리네. 자, 동그란 걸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센티미터. 높이는, 어, 이십 센티미터. 동그란은 좀 더 낫네. 어. 자, 자, 수제화분 예쁘죠? 예쁘죠? 자, 뒤에 거 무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기고요. 자, 수제화분이 숨쉬기 좋은 화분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오백육십구 번, 자, 십만 원짜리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얘도 수제화분입니다. 어, 오백칠십 번. 어, 오백칠십 번은 두 개 한 쌍에 육만 원짜리인데 두 개 한 쌍에 삼만 원에 갑니다. 어, 내가 이렇게 하나하고 <laughs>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뒤에 것은 사이즈가, 어, 십일 곱하기 십이 점 오고 앞에 거는 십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두 개, 네, 쌍에 한 쌍에 육만 원짜리인데, 어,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다음 오백칠십일 번, 어, 자, 뒤에 거는 가로가 구, 높이가 십삼, 앞에 거는 가로가 팔, 높이가 십일. 자, 얘가 가로가 구, 높이가 십삼. 네, 수제화분입니다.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얘는 들어온 것입니다. 자, 요거는 이거 하나만 해도 <laughs> 요거 만 오천 원 정도 해요. 네, 두 개에 이만 원이면 엄청 싼 거죠. 네, 자, 뒤에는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십, 하나에 사천 원짜리인데 두 개에 오천 원, 두 개 남았어요. 하나에 사천 원짜리 두 개에 오천 원에 갑니다. 두 개에 오천 원, 번호가 없어요. 그 다음에 오백칠십이 번 가겠습니다. 오백칠십이 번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이 점 오, 이만 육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런 거는 창 심어놓으면 참 멋질 것 같습니다. 네, 모둠 심어도 이뻐요. 네, 분생 심어도 이쁠 것 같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오백칠십이 번 가로가 십칠, 높이가 십이 점 오, 이만 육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백칠십삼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일, 만 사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얘도 어, 요렇게 무늬가 토분이, 네, 이쁘죠. 근데 요것도 잔금이 갔으니까 뭐 사용하는 데는 상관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안에는 별로 안 보이고. 네. 근데 다른 건 없네요. 그거 하나밖에. 음. 자, 오백칠십삼 번 만 사천 원짜리 만 원에 가겠습니다. 오백칠십사 번도 토화분이고요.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삼 점 오, 이만 원짜리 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네. 색깔은 요렇게, 네, 요렇게 흰색 톤 나는 거 있고, 자, 오백칠십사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삼 점 오, 이만 원짜리 만 사천 원에 갑니다. 자, 수제화분입니다. 오백칠십오 번은 한 개에 삼만 원짜리 두 개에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얘는 사이즈가 다 달라. 자, 하나하나 이렇게 두 개 해가지고 제가 오만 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요로, 얘는 좀 잔금이 있어서 큰데, 제가 이거는, 어, 가격이 비싼 건데 제가 이만 오천 원, 사만 원짜리인데 이만 오천 원이나 나눴어. 얘도, 네, 이쁘죠. 요렇게, 예, 이것도 쌍으로 이렇게, 요렇게 쌍으로, 이게 쌍이다. 그 다음에 요렇게 쌍. 자, 두 개에 오만 원씩 가겠습니다. 두 쌍. 요것도 하나에, 어, 이만 오천 원. 요, 내가 앞에 거부터 할게요. 십일 센티미터고 높이가, 어, 십사 센티미터. 네. 그 다음에 얘가 가로가 십 점 오 센티미터, 얘는 십일 센티미터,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요건 조금 더 높고, 그 다음에 요거 뒤에 거 쌍으로는, 어, 십 센티미터. 네, 십 센티미터 좀 못 되고 십 센티미터 되고 십오 센티미터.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두 개, 세 개. 자, 한 쌍, 두 쌍, 이거 하나 이만 오천 원. 자, 가겠어요. 오백칠십오 번입니다. 그 다음 오백칠십육 번은 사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육. 네, 수제화분이고요. 한 개입니다. 한 개입니다. 얘는 이렇게.
얘는 사이즈가 음, 십삼 센티미터 갑니다. 그 다음에 높이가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네, 요거 하나. 네, 오백칠십육 번은 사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오백칠십칠 번. 오백칠십칠 번 가로가 십칠, 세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칠, 이만 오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색깔은, 어, 하늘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습니다. 하늘색 두 개, 분홍색 두 개, 검정색 하나 있습니다. 오백칠십칠 번, 네, 이만 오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얘는 오백칠십팔 번은 몇 개 안 남았네요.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구, 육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얘도, 어, 누가 다 찜했는데 입금을 안 하셔갖고 제가 취소시킨, 취소시켰거든요. 근데 한 분이 많이 가져가시고 여섯 개 남았습니다. 한 분이 열 개 가져갔어요. 열여섯 개 남았었는데, 자, 빨간색은 여섯 개 남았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한 것이 두 개 남았고, 그 다음에 이 노란색은 하나, 아, 두 개 칠천 원이니까 어차피 뭐 두 개 칠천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칠십팔 번, 네, 사이즈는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모양이 달라가지고, 네, 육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오백칠십구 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칠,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네, 수입이고요. 네. 농, 농분 요즘 에오니엄 유행한데 이거 심으면 참 멋진데 고리도 있고요. 수입이라 그래서 물만 조금 적게 주시면, 예, 좋은 멋진 화분이에요. 오백칠십구 번 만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일곱 개밖에 안 남았어요. 자, 오백팔십 번 수입입니다. 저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아, 죄송합니다. 수입 아니고 <laughs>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네, 오백팔십 번. 네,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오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한 개 있어요. 어, 모양이 달라서 제가, 어, 이렇게, 네, 저렴하게, 네, 내놓은 것입니다. 예, 들어온 가격도 안 된 것 같아요. 예. 오백팔십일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사, 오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어, 얘도 수제화분이고요. 네, 멋들어집니다. 아주 아주 멋들어져요. 싸죠? 삼만 오천 원이면 만든 수공료도 안 나옵니다. 오백팔십일 번 오만 원짜리, 네, 삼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번 오백팔십이 번 수입입니다. 가로가 십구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자, 얘도, 어, 인기가 좋았던 애, 어, 또 드렸는데 재고가 남아서 지금 조금 남았습니다. 자, 노지에 바이솔 같은 거, 야생화, 네, 코노, 네, 바이솔, 다육이도 저기 모둠 심어놓으면 이뻐요. 자, 오백팔십이 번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